택시 타고 가도 되긴 하는데 가격이 거의 2만. 이렇게 이게 이메일로 예약을 하면 밖에 있는 음식을 가져갈 수가 없네. 먹이 체험하면 애들 좋아, 해바라기 좋아하네. 또 그냥 1, 2, 3, 4로 한다고. 몰카를 탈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
다낭여행 총 16박 17일로 숙소, 조식, 맛집 그리고 가볼만한 곳을 대략 60분 정도로 영상에 담았습니다. 100% 내돈내산으로 제 솔직한 느낌 그대로를 담았습니다. 올라갈 영상 리스트는 댓글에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려요.
사파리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이제 숙소에서 이제 택시를 탔습니다. 너무 급하게 나오는 바람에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냥 그랩을 안 부르고 주변에 대기 중인 택시를 탔습니다. 사파리 셔틀버스를 타기 위해서 9시인데 지금 시간이 많이 부족하네요. 그럼 빨리 가달라고 했는데 가깝다고 합니다. 빨리 가가지고 버스를 타고 저희 이제 사파리로 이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는데 택시가 대략 한 2만원? 2만원 정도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이제 그랩 없이 타니까 미터기로 가고 있네요. 이제 버스를 타고 사파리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타고 가도 되긴 하는데 가격이 거의 2만원대 나오니까 경비를 줄이기 위해서 그냥 셔틀버스를 미리 이제 예약을 하고. 어디서 예약을 했지?
그냥 메일로 보냈어. 빈펄랜드 메일로 보냈어.
어디 장소에서 3명이 탄다고 이메일 보내서 예약을 미리 했다고. 지금 현재 8시 46분, 출발 시간은 9시입니다. 갈 때 미리 좀 서둘러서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항상 그랩으로 이렇게 불러가지고 그 정해진 금액으로 타고 가다가 이렇게 이제 미터기 이제 택시를 타보기도 하네요. 가끔 이 택시가 이 삥삥 돌아가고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급하다고 그래서 도착 장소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 딱 57이다야. 미터기를 타고 가는데 딱 57이네요.
똑같네, 그랩이랑.
그랩도 57이었는데 미터기도 57이네. 오케이, thank you. 카드? No, money, money.
아, 그치.
1호에서 57,000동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쏘리. 빈 원더 아니, 셔틀버스입니다. 셔틀버스. 저희 이제 미리 예약을 해서 정확히 9시 되면 태워주신다고 하네요. 지금 도착 시간이 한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급하게 나왔는데 그냥 잘 시간 잘 맞춰 온 것 같습니다. 너무 급하게 나온다고 이것저것 놓고 오기도 했는데 없으면 없는 대로 해가지고 잘 이제 사파리랑 잘 놀고 오겠습니다. 우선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이제 빈원더스 가는 이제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 이렇게 대기 중인 사람 몇 명 있고요. 자, 이제 탑승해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9시에 출발해서 돌아오는 시간 6시입니다. 이렇게 한 군데, 두 군데, 두 군데를 경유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6시에 도착하는 저는 셔틀버스 이제 큰 거 말고 작은 이제 미니 밴 형태의 버스를 탔습니다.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이 메일로 이 장소에서 몇 명이 탈 거다라고 날짜랑 시간 정해서 이메일로 예약을 하면 이제 예약을 해줍니다. 그 성수기에는 이제 자리가 없어서 미리 예약을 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메일을 보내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이메일을 보내면 이제 출발 시간 9시, 그리고 그쪽에서 끝나고 이제 여기 숙소로 오는 시간 오후 6시 이렇게 해서 시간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15분 전에 이제 와서 대기하고 있으라고 저희한테 이게 단메일을 줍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예약을 해서 이 성수기 때는 미리 예약을 해서 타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뭐 흔들려 가지고 입장권을 이제 검색해서 저희가 미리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원래 미리미리 더 빨리 그 예약을 하면 가격이 더 저렴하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 전날에 예약을 해서 일반 가격으로 이제 예약을 했습니다. 일반 입장권이랑 푸드 바우처 무료라고 있는 15만 동, 그리고 아이가 만동 해서 총 40만 동 음식을 무료로 한 40만 동 정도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 종류별로 되게 많다고 하니까 비교해 보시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유지에 도착해서 사람을 태우고 가네요. 와, 지금 셔틀버스가 엄청 빨리 달립니다. 베트남에서 택시를 타도 그냥 천천히 달리시던데 엄청 빨리 도착할 것 같네요. 야, 경적도 엄청 울리고 그냥 달리면서 달려. 저희가 이제 그랩을 불러서 가려고 이제 그 가격을 알아봤는데, 2만 원이 아니라 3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3만 원. 왔다 갔다 왕복이 따지면 6만 원이니까 이게 그 싼 가격이 아니라서 이렇게 무료 셔틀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빨리 왔네. 사람 많이 보입니다. 아저씨가 빨리 밟았나봐.
8분 일찍 왔어.
8분을 찍었어요. 아저씨가 막 밟았어.
52분.
52분, 9시에 탔는데 52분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내려서 저희 이제 티켓팅하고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 이제 셔틀에서 내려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사파리를 먼저 이용을 하고, 그 다음에 더운 점심 때는 이제 식사를 하고 워터월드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안 됐고요. 9시 한 50분 좀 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미리 예약한 이제 그 바코드로 찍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전에 이름이 빈펄랜드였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빈원더스라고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쪽이 티켓팅 하는 것 같고, 티켓팅해서 이쪽으로 이제 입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미리 인터넷으로 저렴하게 할인을 받아가지고 이제 바코드를 받은 상태입니다. 여기 앞에 들어가서 바코드를 찍고 입장을 할게요. 확인해보니까 네이버 확인해보니까 할인해주는 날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3월 3일, 4월 4일, 5월 5일 같은 그 달에 같은 날짜 50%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검색하셔가지고 50% 할인 받으셔가지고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쪽에 오니까 이게 음식물 반입, 밖에 있는 음식을 가져갈 수가 없네요.
Bag checking을 한다고 합니다. 음식물이 없는지 checking을 하는 것 같아요. 직접 이렇게 checking을 하시네. 음식물을 가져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뭐 그게 타이트하게 검열을 안 하네. 바코드 찍고 들어갑니다. 바코드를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직접 확인을 하시네요. 네.
Your ticket include food voucher. Include buggy. No buggy.
No 인걸? Buggy? 아, 예. 오케이, buggy.
You can buy buggy over there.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렇게 바코드 찍고 저희 들어가도록 할게요.
On.
Buggy car를 이제 여기서 미리 이렇게 티켓팅을 하고 대기 후에 buggy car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Buggy car가 여기 현장에서 구입하는 게 더 싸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티켓에 buggy가 포함된 게 있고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랑 여기서 사는 금액이랑 비교해 보니까 포함되지 않는 금액이 훨씬 더 싸서 그냥 저희는 여기서 buggy car 티켓팅을 별도로 합니다. 다 모든 게 포함된 것보다 이게 별도로 하는 게 저희가 저렴해가지고 티켓팅만 하고 또 별도로 buggy car는 여기서 이렇게 네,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buggy 렌탈 서비스가 13만 동, 그 다음에 어린아이 1.4, 1m나 1.4m가 11만 동입니다. 가격이 3명 해서 예, 37만 동. 아, 이거 손목에 차고 이제 이동하면 돼요.
Yes, we can have a station. Okay.
아,
어?
If you wait for the buggy car too long, you can call for phone number.
아,
The driver will pick you up in the station.
아. Phone number로 하면은 와준다고 얘기하는데 보통 그냥 buggy car 타는 데서 기다리면 와준다고는 하더라고.
전화도 하면 온다고.
어.
이게 전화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전화번호 적혀 있는데 전화를 하면 또 온다고 하네요.
Today we have gift for you. Every ticket receive one ice cream free.
One?
One ice cream free.
아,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어디서 먹어야 되는 거야?
Yes. Please wait the buggy car over there.
아이스크림 하나가 된다고? 아이스크림 하나가 무료로 준다고 하네요. Buggy car에 탔습니다. 출발합니다. 어우, 뜨겁다. 네, 사파리로 이제 이동합니다. 아우, 엄청 시원하네. 아, 바람 때문에 부니까 엄청 시원합니다. 아, 뭐가 되게 넓다. 여기 뭐 호수도 보이고 유럽 풍경의 건물도 있네. 자, 타고 쭉 계속 이동 중에 있습니다. 날씨는 되게 더운데 버기 타고 이동하니까 시원하고 괜찮네요. 깔끔한 도시 풍경에 음식점이랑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마트도 있고 다 이거 buggy car를 이용하기 때문에 걸어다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무슨 성도 있어요. 성. 와, Film castle. Film castle이네. 필름? 뭐 사진 찍는 곳인가? Buggy car를 타고 한참 들어가네요. 저기도 포토존인가 보다. 포토존. 와, 야, 이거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와, 이야, 와, 한참 들어왔습니다. 되게 깔끔하다. 깔끔하게 잘 돼 있네. 굉장히 넓습니다. 되게 좁은 줄 알았더니 하루에 할 게 되게 많아가지고 되게 좁은 줄 알았더니 <laughs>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 아, 이 많은 거를 하루만에 하기에는 어우, 너무 빡셀 것 같은데. 와, 여기 왔다. 아, 사파리입니다. 사파리, river 사파리 도착했습니다. 와, 동물 봐. 사람 대기하고 있는 거 보세요. 여기 대기 한 40분이라고 하던데, 와, 대기하는 사람 많네요. 대기하고 네, 사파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버기카 끌었을 때 아이스크림 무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스크림 하나씩 이렇게 먹습니다. 무료 하나씩입니다. 아, 아이스크림 까니까 이 모양입니다. 초콜릿이랑 바닐라. 버기카를 사니까 이렇게 무료로. 아이스크림 가격이 45,000동입니다. 45,000동. 그러니까 대략 한 2,000, 2,500원? 가격 비싸네요. 새월드. 새월드도 볼만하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들어왔습니다. 아주 넓지는 않은데 이게 5만이나 받아?
5만 원. 2,500원?
이게 먹이 체험 5만입니다. 5만 동. 거의 2,500원, 3,000원이네. 아, 이거 꿩이 같은데. 꿩. 꿩이 아닌데? 뭐지? 공작인가? 공작이네, 공작. 공작 수컷.
괴롭히냐 누가?
우와, 뭐 새 날아다니는 것 봐. 앵무새 이렇게 지금 먹이 체험하고 있습니다.
까먹는다. 지금 뭐 까먹고 있어. 해바라기 씨 까먹고 있어.
아, 뭐 까먹고 있어. 날아갔다. 그냥 이렇게 주니까 먹네.
해바라기 씨 먹.
아, 신기하다. 애들 이렇게 와가지고 먹이 체험하면 애들 좋아할 것 같네요.
수 있겠어? 그냥 이렇게 들고 있으면 해바라기 씨만 먹어. 예나.
해바라기 좋아하네. 먹어봐. 해바라기 까먹고 있어.
해바라기 씨 되게 잘 까먹는다?
아, 왜 까먹어?
쟤 열매 가져왔다.
엄청 잘 까먹어. 해바라기 씨만 딱 골라 먹는다? 어머머머머, 먹고 있어, 예린아. 신기해. 해바라기 씨 되게 잘 까.
해바라기 까먹고 있어. 이야, 되게 신기하네. 얘도 먹는다, 얘. 얘 너 뭐 먹니? 얘는 뭐 먹어?
캐시넛.
얘 땅콩 까먹는데? 캐슈넛이야? 땅콩같이 생겼는데?
캐슈넛 같은 거야? 왜 이렇게 잘 까?
땅콩, 땅콩.
쟤도 있어, 위에.
이거를 애들 먹이주기 체험이 차라리 사파리보다 여기도 낫겠다. 훨씬 이렇게 주는 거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사파리는 뭐 그냥 동물도 잘 안 보이고. 오리다, 오리. 청둥오리인가? 그냥 오리인가? 청둥오리인가? 오리도 있어요. 못 나오는 오리인가? 공작 봐. 공작 엄청 많네. 안녕, 공작.
뭐지? 이름이 안 써있네. 쟤네 물고기 막 큰 거 하나씩 먹는 그런 애들 아니야?
그러네.
얘 이거 먹을래?
여기 포토존인 거다, 포토존. 여기 숲속에 있는 것 같다, 숲속에. 와, 이 안에도 뭐가 있네. 아, 여기도 앵무새가 있네, 앵무새. 앵무새 있습니다, 앵무새. 곳곳에 앵무새가 많아. 뭐 먹는다.
옥수수.
옥수수야? 먹었어. 안에 거만 까먹고 버렸어. 어떻게 놔뒀어? 먹었어요.
안에 걸 왜 까먹는 거야?
이게 안에 거만 파고 겉에 껍질은 버려.
아, 진짜? 옥수수 하나를? 다 먹으려고 하는데 떨어진 게 아니고?
그냥 말랑말랑한 것만 먹어.
어머머머머머, 신기하네.
말랑말랑한 거 먹어.
어머머머머머. 야, 너 무서운데?
먹었어. 안에 거만 파먹어. 부들부들한 거만. 아, 아파. 야, 아이.
물었어. 아우, 또 먹어. 아야! 아파, 아우, 아파. <laughs> 손 물었어. 대충 먹고 까버려서 이렇게 받아줬더니 대충 먹고 버리네, 이 자식이. 야, 다 먹어. 배때기가 불러가지고. 야, 공작새 큰 거 한 마리 있네. 제 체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먹이주기 체험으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싹 둘러보시고 먹이 체험을 하시고, 즐거운 경험하면 좋을 것 같네요. 사파리 체험을 하고 새 이제 체험 좀 하고 이제 그 워터파크 이동합니다. 여기 버기카를 타고 가면 되는데 따로 뭐 줄 서 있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오는 대로 그냥 막 달려가서 타면 됩니다. <laughs> 이게 뭐 어디 줄 서 있거나 그런 줄 알았더니 질서가 없습니다. 여기 그냥 빈 버기카 타면은 그냥 됩니다. 이 안에는 맛집이나 먹을 게 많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뭐 대부분 이제 롯데리아에서 이제 그 버거를 먹는다고 하는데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리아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리아가 이게 저희가 저 무료 저걸 무료를 받았잖아요. 받은 거로는 세트 주문이 안 되고 단품으로만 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저 롯데리아 저거 보인다. 세트로 주문하게 되면 가격이 저렴한데 단품으로 주문하면 가격이 더 비싸거든요. 근데 무료로 받은 쿠폰으로도 안 된다고 하니까 좀 한국 사람들이 좀 빡쳐한다고 하네요. 롯데리아입니다. 우선 가서 간단하게 버거랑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리아 들어왔습니다.
아, 싱글로만 된대.
아, 맞네요.
맞네.
여기가 세트는 안 되고 only 싱글만 된다고 하네요.
금액을 계산해야 돼.
오케이. 싱글로 해가지고 이제 단품으로 해가지고 주문하도록 할게요. 야, 진짜 한국 사람이 빡칠만 하네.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지?
네, 이건 세트가 안 되고 단품으로 된다고 하네요. 콜라 리필, no refill?
Oh, no repeat.
오케이, 오케이. 콜라는 리필이 불가능하고 이거 one
고기버거 3개.
How many? 세 개?
세 개.
3개면 얼마야? How much? How combo?
그 다음에
Oh, no combo.
아, 안 돼.
콜라 one,
콜라 1, 오렌지 1.
오렌지 one, 치킨.
And how many chicken?
치킨. 3개인가 보다.
Oh, no. Order 1, 2, 3, 4.
아,
또 그냥 1, 2, 3, 4로 한다고?
요거 3개.
세 개?
세 개. 하나 더 먹자 그냥.
치즈 스틱 1.
치즈 41만 동.
45만 동 써요.
이거 하나 더 먹을 거냐? 하나 더 먹으면 되겠다. 두 개, 두 개니까.
아, 리필이 안 된대.
오케이, 그럼 하나 더, one. 두 개. 3만 동.
하나 더.
아이스크림까지 해서 46만 동 나왔습니다. 버거 3개, 콜라 2개, 오렌지 1, 치킨 3개, 스틱 하나, 네, 아이스크림 컵 해가지고 총 46만 동. 이거를 쿠폰을 쓰는 거는 단품밖에 안 돼요. 세트로 해야 저렴하게 시킬 수 있는데 안 된다고 합니다. 저희 이제 입장료를 3만 원 좀 초반대로 이렇게 1인당 구매를 해서 그 무료 쿠폰을 45만 동, 23,000원, 24,000원 정도 받은 것 같아요. 케찹을 이렇게 짜서
And I bring check now or later?
이따 먹을까?
아니, later, later, later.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식당에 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치킨이랑 버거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치킨 이게 3조각, 치즈스틱, 그다음에 버거 3개, 콜라, 물, 오렌지 주스.
아이스크림이 이따가.
아이스크림은 나중에 다 먹고, 네, 호텔에서 점심을 간단히 해결하고 워터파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워터월드에서 이제 어드벤처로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드벤처 갑니다. 하루에 이게 많은 걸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촉박하네요. 지금 현재 한 3시 30분 정도 됐는데 날씨가 햇빛이 따갑습니다. 어드벤처에서 한 좀만 놀다가 저희 이제 6시 셔틀버스 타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짧게 간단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드벤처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없어서 바로바로 이렇게 탈 수 있다고 하네요. 물론 이제 외부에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많이 덥다고 하면 가장 더울 때는 이제 워터월드에서 이제 놀다가 어드벤처에서 탈 수 있는 놀이기구 몇 개 타보겠습니다. 날씨가 진짜 덥습니다. 버기카가 제일 재밌다. 이거는 여긴가? 굉장히 넓네요. 버기카 없이는 이제 이동하기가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여긴가 보다. 여기네요. 도착했습니다. 아, 범퍼카입니다. 범퍼카. 사람이 없다. <laughs> 이렇게 가방 보관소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바로 탈 수 있게 너무 좋네요. <laughs> 야호. 범퍼카. 오, 와우. 오, 야. 와우. 우와. 아, 교통체증, 교통체증. 이게 좁은 곳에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와, 운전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오, 아! <laughs> 굉장히 재밌네요. 한국에서 타는 것보다 속도도 빠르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야, 그런데 좀 좁아. 야, 그래도 재밌네요. 다른 이제 놀이기구 별로 없는데 범퍼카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여기는 회전목마, 회전목마. 여기 놀이동산 가서 너무 더워서 땀이 진짜 쭉쭉 줄줄 며칠 땀이 줄줄. 너무 더우니까 짜증납니다. 짜증나. 땀이 줄줄. 해변에서 즐기거나. 네, 게임월드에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는 그래도 에어컨 켜놓고 좀 시원합니다. 그래, 이거지. 이렇게 시원한 데서 놀아야지. 밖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게임 종류가 다 여러 가지 있고요. 다 무료입니다. 무료. 역시 시원하니까 여기 게임월드에 사람들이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게임 종류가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와, 자동차 게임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 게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와, 오토바이도 있고, 와, 재밌겠다. 와, 농구도 있고 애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아예 그냥 유아애들 놀 수 있는 곳이네. 거의 키즈 카페처럼 잘 되어 있습니다. 어린애들 와가지고 여기서 놀아도 될 것 같아요. 안에는 에어컨도 켜지지 않고 시원시원하고 안마도 있네. 안마기도 많이 있고.
오후 5시 반이 넘어가니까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이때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회전목마 타고 합니다. 시간대 햇빛도 이제 없어지고 하니까 조금씩 타러 나오는 이제 아이들도 있고 합니다. 한낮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어떻게 이제 탈 수가 없었어요. 여기 버기카가 다시 30분에 운행이 종료가 됩니다. 우리가 6시 셔틀을 타야 되는데 버기카 계속 운행하는 줄 알고 이렇게 늦장을 부리다가 지금 부랴부랴 걸어가고 있는데, 이걸 알았다 그러면 미리미리 갔었을 텐데 버기카를 탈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 또 거의 숙소까지 가려면은 택시 이용하게 되면 25,000원 정도 이제 내고 가야 되는데 이걸 또 몰라가지고 <laughs> 또 이렇게 고생을 하네요. 혹시나 와서 이용하신 분들은 다시 30분에 버기카가 원래 끝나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어디냐? 놀이동산에서 입구까지 오는데 이게 아주 오랜 시간 걸리진 않네요. 걸어서 한 5분 정도 옵니다. 워낙 더우니까 버기카 이용한 거고 저녁이 되니까 해가 지고 나니까 좀 선선합니다. 좀 걸어 다닐만 하네요. 사파리는 이제 푸꾸옥에 갔었을 때 크고 너무 좋았어 가지고 너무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 데 갔다가 이쪽 오니까 좀 약간 동물도 별로 없고 되게 시시했는데, 그리고 워터월드도 이렇게 아주 큰 그 놀이 그 워터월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놀이동산도 너무 더워가지고 낮에 타기 너무 힘들고, 놀이 하는 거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물놀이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하루 일정을 이렇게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숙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제 도착했습니다. 다낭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1시간 정도 걸리네요. 가는데 1시간, 오는데 1시간, 대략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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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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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